평화, 평화의 소식. 김프로'난생처음'신앙입문BIBLE 벌써 요한복음 7장을 넘어가고 이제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잘 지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시계에 대해서 자꾸 보여주고 있죠. 많은 종류의 시계인데요. 왜 그럴까? 요한복음 7장 정도 되었으면 이제 4분의 1 정도 지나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 조금 이제 때라는 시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김프로님이 이제 어느 정도는 조금 이제 이해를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해서 제가 절기 그리고 여기에는 시간, 이 두 가지를 알아야만 이 문맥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얘기가 처음부터 나왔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유월절이 어떤 날인가? Passover 했다라고 얘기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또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매우 중요한 절기예요. 그는 여기는 뭐 니산월 14일 저녁이라 돼 있고, 중요한 건 뭐냐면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었다. 유월절 Passover라는 거는 그 당시 구약의 시대에 모세라는 분이 살던 시대에는 이집트라는 곳이 가장 큰 거대한 강국이었어요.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이렇게 종으로 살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모세라는 분을 통해서 해방시켜 주었죠. 이 이야기가 현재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냐면, 우리는 종, 죄의 종, 죄가 우리에 들어와서 우리를 조종하고 있어. 나쁜 마음을 갖게 하는 그 죄의 마음이, 죄가 우리를 조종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었다. 그래서 이것을 유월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월절, 그 다음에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초실절이라고 하는데, 아까 유월절이잖아요. 유월절에 절기를 하고 나면 50일 되어서 7 곱하기 7 곱하기 7 곱하기 해가지고 그 다음에 하루 더해서 50일 때 오순절이라고, 나중에 성경에 사도행전이라는 곳에 오순절이 나오는데요. 이 오순절, 칠칠절인데요. 이것은 뭐냐면 보리 수확을 했을 때, 새로운 수확을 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곡식단이 보이죠? 그런 절기에 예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새 언약이 의미가 있고 초막절이라고도 하고 장막절이라고도 하는데, 이 의미는 뭐냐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어디에 있냐면, 우리는 지금 우리 집 안에 있고 어떤 건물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장막 안에, 은혜의 장막 안에 있다라고 해서 지금 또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이 초막절에는 가족들과 함께 축제를 하고, 어떤 분은 텐트라고 해서 이 안에 들어가서 며칠을 같이 가족들이 사는 거예요. 좁은 곳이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고 생수의 강으로 흘러나게 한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 믿는 가족, 믿는 언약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초막절이라는 것을 지내요. 나중에 교회 다니면 수련회라고 있는 것인데, 수련회 간다라고 할 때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각자의 삶을 살고 있지만 요번 기간에는 모두가 한 장막 안에 같이 산다라고 하는 초막절 의미가 그 수련회예요. 이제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14장에 나중에 가면 이제 떠나시는 준비를 하세요. 그때 뭐라고 하냐면 제자들이 가지 마세요. 우리를 떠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우리는 이 땅이 끝이 아니라고 제가 김프로님께 말씀드렸죠. 저 하늘에, 그리고 이제 이 땅이 새 하늘 새 땅이 되었을 때 우리가 살아갈 곳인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지금 우리를 위해 처소를 마련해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그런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아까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이었어요. 그리고 나면 또 7장에는 때, 내 때가 아니다 라고 하는 때의 말이에요. 아직 내 때가 되어지 않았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형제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가서 이제 왜 여기 있습니까? 빨리 가서 형의, 예수님의 동생들이죠. 그 형제들이니까 놀라운 일을 이적하셔서 우리 한 자리 잡아야죠 라고 하는 것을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5절에 그 형제들까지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 때라는 문제가 있어요. 김프로님은 이 시계, 시간, 이 문제에 대해서 시간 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에게 정해진 시간을 잘 보내고 있는지, 아니면 이렇게 흘려보내고 있지 않은지, 아니면은 계획을 빽빽하게, 새해에는 본래 계획을 빽빽하게 세우잖아요. 그런데 그 빽빽함 속에 나는 정말 자유롭게 기쁘게 움직이고 있는지, 아니면 이 사진의 분처럼 이것도 해야 돼, 이것도 해야 돼, 아직 못했어, 이런 식의 시간인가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런데 시간이라고 얘기를 할 때, 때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항상 이런 시계 같은 경우를 생각하는데요. 이 유대인들은 그리고 헬라 문화권에서는 시간의 문제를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것은 고대 사람들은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얘기도 하고 카이로스, 이 두 개의 개념으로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어려우시겠지만 이것은 인터넷에 치면 크로노스, 카이로스라고 할 때 김프로님도 이건 꼭 알아두셔야 돼요. 어떤 의미냐면 크로노스라고 얘기를 할 때는 우리가 흔히 달력이나 시계로 표현되는 시간이에요. 24시간 시간이죠. 그런데 카이로스라는 개념으로 얘기할 때는 의미, 의식적이고 주관적인 시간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이 참 어렵기 때문에 설명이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크로노스라고 할 때는 일반적인 시간이에요. 근데 카이로스라는 것은 뭐냐면 기회의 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지금 하나님을 만날 만할 때야. 하나님을 만나야 할 때야. 이렇게 얘기할 때는 카이로스라는 것이에요. 아, 나는 지금 앞으로 어떤 때를 향해서 난 지금 달려가고 있어. 왜 지금 이렇게 영어 공부하세요? 왜 이렇게 직장 다니시면서도 운동을 하세요? 왜 이렇게 직장을 다니면서도 또 다른 일을 하세요? 할 때 뭐라고 하냐면 저는 저의 인생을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아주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할 거예요 라고 할 때는 카이로스예요. 근데 사람들이 네 나이가 몇 살인데 네가 이렇게 해 라고 할 때 사람들의 개념은 크로노스, 일반적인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김프로님은 지금 어떤 시간 속에 살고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크로노스, 일반 시간으로는 어떤 시간? 내가 지금 몇 년도 살고 몇 살이고 오늘 몇 시에 사는 크로노스? 아니면 내가 지금 그렇지만 이제 내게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계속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이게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나? 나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나한테 이렇게 해주지? 라고 할 때 어떤 놀라운 일이 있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은 카이로스. 그래서 카이로스냐 크로노스냐. 이 시간이, 이 영상을 보는 시간이 지금은 절대 그냥 우연이 아니라 김프로님의 인생에 있어서 놀라운 변화를 가는 그 놀라운 시간의 때에 하고 있다는 것을 기대하시면서 지금 크로노스를 살아가고 있지만 매일의 시간을 살아가지만 그 어떤 때를 위해서 준비하고 함께 나누는 소망합니다. 그때 평화 일어납니다.